안녕하세요. 저 이건영 세무사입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 사업자가 알아야 될 세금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아야 되는 세금 상식이라든지, 그리고 기장할 때 중요한 부분, 또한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또 사업자분들이 이런 종합소득세라든지 부가가치세 세금 상식도 알고 싶어 하시지만 또 상속증여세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간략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아둬야 될 세금 상식, 일반적으로 기본적인 디테일한 세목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세금에 대한 상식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사업을 하시거나 개인 사업자이시거나 아니면은 개인들도 상속증여세에 대해서 과세예고 통지서라는 걸 받은 적이 있으실 거예요. 없으신 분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종종 그런 거를 들고 오셔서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과세예고 통지서라는 건 고지하기 전에, 고지서를 내보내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어떤 세목에 대해서, 부가세에 대해서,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아니면 부가가치세, 상속증여세에 대해서 이렇게 과세를 하겠습니다. 세목은 어떤 거고, 과표는 얼만큼이고, 가산세는 얼마큼이고, 본세는 얼마여서 얼마가 언제까지 고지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건데요. 이렇게 고지 전에 과세 예고 통지서가 나오면 과세전 적부 심사 제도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 과세예고 통지서가 나오면 30일 이내에 이제 무신고했으니까 그런 게 나오는 거거든요, 대부분은. 그래서 그거를 기한 후 신고를 하게 되면 대부분 많이 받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기한 후 신고를 하게 되면 유리한 게, 예를 들어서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 기준경비율이라는 게 있고, 제가 좀 이따가 설명 또 드리겠지만 기준경비율이라는 게 있고 단순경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증빙이 하나도 없는 상태니까 세무서에서는 매출 규모에 따라서 그 금액의 일정 퍼센테이지만 기준경비율 같은 경우에는 15%, 20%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단순 경비율 정도 되시는 분들은 60%에서 많게는 90% 정도의 비용을 인정해서 그냥 일괄적으로 세금 신고를 하신 것처럼 고지서를 내보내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것보다 더 많은 경비가 있다. 특히 기준 경비율이신 분들은 경비율 인정을 너무 조금 해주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내 카드 사용 내역이라든지 세금 계산서라든지 아니면 현금 영수증, 간이 영수증, 통장 이체 내역 등을 가지고 장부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런 장부를 작성할 때는 카드는 다 카드사에서 엑셀로 다 보내주고요. 통장도 엑셀로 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홈택스에 로그인해보면 전자세금계산서 다 기록이 있고요. 종이세금계산서는 챙겨주셔야 돼요. 종이세금계산서는 챙겨주셔야 되고 간이영수증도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놓치시는 부분이 경조사비도 많이 놓치세요. 그것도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경조사비 같은 것도 다 챙겨가지고 세무사 사무실이나 자진신고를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기한 후 신고서를 작성합니다. 신고서를 작성을 해서 제가 지금 과세 예고 통지서에 나온 이 인정해 주신 경비율 10몇 퍼센트, 20몇 퍼센트보다 더 많은 비용을 썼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한 후 정기신고가 아닌 기한이 지났지만 신고를 한다라는 거를 통보를 이제 신고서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계정별 원장과 증빙을 요청을 해요. 그러면은 제가 어느 땡땡 상사에서 아니면은 땡땡 아울렛에서 접대비를 썼다든지 땡땡 식당에서 그리고 땡땡 문구사에서 썼다든지 이런 내역을 다 기록한 거를 다 집어넣게 돼요. 정기신고 때는 이런 거를 대부분 이제 요청을 하는 경우가 드물어요. 요청을 꼭 안 한다는 건 아니지만 드물게 요청을 하는데 기한 후 신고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거의 대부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정기신고를 하시는 걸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기한 후 신고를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소명을 하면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꼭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나는 고지가 되기 전에 기한 후 신고를 하려고 보니까 내가 증빙이 단순 경비율이었어서 더 부족해. 그런 경우에는 조기 결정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기 결정의 장점은 고지서는 이제 고지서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고 고지서가 나와서 또 30일 이내라든지 이렇게 기한을 정해서 그때같이 가산세까지 다 해가지고 나오게 돼요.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조기에 이걸 빨리 결정해 주세요 하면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좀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내가 약간의 가산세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기 결정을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조기 결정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지서가 나왔어요. 제가 이제 과세 전에 과세예고 통지서가 나오기 전에, 아니, 과세예고 통지서가 나왔는데 그 기한 내에 30일 이내에 기한 후 신고를 하지를 못해서 고지서가 이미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제가 다시 이거를 번복할 시간이 없나요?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제 절차들이 있어요. 이의신청이라고 해서 세무서 또는 지방국세청에다가 이의신청을 또 한번 할 수도 있고요. 국세청에다가 심사청구를 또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전치주의라고 해서 행정소송을 하기 전에 또 우리는 국세청이나 세무서에 한번 청구를 하고 이의신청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세심판원, 지금은 세종시에 있죠. 조세심판원 소속인 심판 청구를 또 할 수도 있고요. 감사원에다가 감사 청구를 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을 다 진행을 하고 나서도 행정소송, 법원에다가 행정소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한이 지났다고 해도 내가 정말 억울한 경우가 있다든지 내가 절차상 몰라서 이런 부분을 다 놓쳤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일선서마다 납세자 보호 담당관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내가 사후적으로라도 이런 억울함이 있습니다라는 거를 호소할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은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고지서가 나오기, 이제 과세예고 통지서가 나왔는데 내가 장부를 정리를 다 할 수 없는 경우라든지 또 내가 자진 신고를 한다든지 그리고 어떤 고지서가 나왔는데 그 1일당 매달 어떤 얼만큼의 가산세가 붙는지를 알고 싶은 경우에 지금 재작년에 개정이 됐는데 10만 분의 25, 하루에 10만 분의 25면 1년으로 따져보면 9.125%가 돼요. 굉장히 높은 가산세죠. 그래서 납부지연 가산세가 있는데 이거는 자진 신고했을 때 납부지연 가산세가만 붙는 거예요. 일단 고지서가 나오면 3%를 추가로 고지한 다음 그 다음에 납부지연 가산세가 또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지서가 나오기 전에 자진해서 신고도 하고 납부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납부할 능력이 아직 없다, 사업상 어렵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몸이 너무 아파서 중증에 걸렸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신고 아니면은 신고는 일단은 해두시는 게 좋아요. 신고불성실 가산세라고 해서 신고를 안 하면 기본적으로 20% 가산세가 있고요. 과소신고를 하면 또 10% 가산세가 있어요. 그런 이후에 납부에 대해서는 별도의 가산세가 있기 때문에 신고는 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체납을 하게 됐다. 그렇게 하면 내 재산에 대해서 압류재산, 이제 압류를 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 세무서에서 그 압류한 재산을 매각해서 체납을 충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유의를 해주시고요. 행정 규제도 또 하게 돼요. 체납을 하게 되면 관허 사업을 또 제한합니다. 일반적으로 세무서에서만 그냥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그 다음에 업태 종목을 정해서 내가 이런 사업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 대부분은 인정을 해주지만 구청이라든지 관할 관청에다가 내가 어떤 사업을 하겠다고 승인을 받는다거나 허가를 받아야만 이거를 가지고 승인 허가증을 가지고 세무서에 가야 업태 종목을 등록시켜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체납이 있으면 이런 부분에 제한이 걸리기도 해요. 그리고 심하게는 출국 규제를 한다든지 신용기관에다가 체납 사실을 제공을 한다든지 또 고액이나 상습 체납 같은 경우에는 명단을 공개하기도 합니다.